제가 4월 달쯤에 수요일 날 영적 계승자란 제목으로 설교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 자녀들이 영적 계승자로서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그 계승자들, 그 자녀들의 모체로서 우리 부모님들의 영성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어떤 말씀을 드릴까 하다가 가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경건한 믿음의 가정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순절 성령강림 이후로 교회가 역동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 중에 사도행전의 역사에서 한 가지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는 그 사건이 무엇이냐면, 지금까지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전해되어지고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확장되어졌는데, 이제 그러한 복음의 확장성이 이제는 이방인들에게로 확장되어지는 대전환의 사건이 사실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특별히 앞장인 9장에 기록되어진 사건은 바울의 회심, 사울이 바울되는 회심의 사건이 나오고, 또 베드로가 순회 전도 사역으로 이방 선교를 위한 그 전초 작업들을 다 마련해 놓습니다. 그리고 10장에 들어와서 이방 사역의 그 첫 시작으로 오늘 고넬료의 가정, 그 고넬료의 회심 사건을 기록함으로써 이제는 9장에서 회심한 그 사도 바울이 10장에서 이 고넬료를 중심으로 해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해야 할 여건들이 이제는 다 마련되는 그 시기가 오늘 본문 10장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자 하는 믿음의 가정, 그리고 그 믿음의 가정의 아버지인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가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10장 1절에 보게 되면 여러분 성경책을 좀 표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10장의 말씀을 좀 미리 좀 펴놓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에 보게 되면 가이사랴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 고넬료는 로마 사람이고 군인의 신분을 가진 이방인으로서 이탈리아 부대의 백부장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이 이 고넬료가 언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는지, 성령을 받게 되었는지, 세례를 받게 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 고넬료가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성령을 받았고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사실은 성령 행전이라고 불릴 만큼 성령의 역사가 집중적으로 일어나는 성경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에서 나타나는 성령의 역사는 크게 네 번 나타납니다. 그 첫 번째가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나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 마가다락방에 120명이 모여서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하고 바로 그 자리가 초대교회 교회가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8장에서 초대 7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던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그 사마리아에 성령이 역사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성령의 역사고, 세 번째는 또 사도행전 19장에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까지 들어가서 그 에베소에 있는 헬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이 베푸는 세례로 말미암아서 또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행전 10장입니다. 그 10장에 나오는 성령의 역사는 고넬료의 가정에 부어지는 역사고, 또 고넬료를 중심으로 해서 성령의 역사가 주도적으로 그의 가족들과 그의 모든 식솔들에게 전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고넬료는 로마 주둔군의 장교로서 그 수하에 100명을 거느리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성경이 이 백부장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다고요? 1절 말씀에 그가 경건하고 온 집안 사람과 더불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책을 펴셨으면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입니다.
이 사도행전이, 이 성경이 이 고넬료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다고요? 그가 뭐하다고? 경건하고, 그가 경건한 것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 고넬료가 경건함으로 말미암아 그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뭐하고? 경외하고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또 항상 뭐하였다고요? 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버지가, 부모의 신앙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경건하고 경외하며 기도하는 사람은 그 가정이, 그 자녀들도 그 아버지의 영성을 이어받아서 다음 세대에도 중단 없는 영적 계승자로 세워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이 사회적으로도 세상적으로도 존경받고 인정받으면서 또 영적으로도 인정받고 탁월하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어려운 일을 해내는 사람이 바로 고넬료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고넬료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입니다. 그의 경건은 그의 가정과 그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끼치고, 또 고넬료를 중심으로 함께 모여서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결국 그러한 모든 것들이 고넬료가 하나님께 드렸던, 또 그 집안을 믿음으로 잘 다스렸던 것들, 주위 사람들까지 함께 하나님을 찾았던 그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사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쉽지 않습니다. 교회에서도 물론이고 부모님께도 잘하면서 아내에게도 잘하는 사람 쉽지 않습니다. 자녀들에게도 잘하는 사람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파주에 있는 어떤 식당에 들어가서 볼일을 보기 위해서 화장실에 잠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변기 위에 정말 기가 막힌 시인지 모르겠는데 글귀가 있는 거예요. 그걸 읽으면서 와, 맞다 맞다 싶더라고요. 제가 4월 달에 그 글귀를 봤는데 가정의 달에 설교할 때 제가 이걸 써먹으려고 지금까지 아껴두었습니다. 제목이 남친과 남편입니다.
남친과 남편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남친일 땐 나에게 친절하기만 하더니 남편 되니 남의 편만 드네. 남친일 땐 친구같이 편한 사이 되자더니 남편 되니 상전이 따로 없네. 남친일 땐 자기 앞에서만 울라더니 남편 되니 지 앞에서 질질 짤지 말라 하네. 남친일 때 니 거 살 돈 아껴 내 거 사더니 남편 되니 내 거 살 거 아껴 지 거 살려 하네. 남친일 땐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혀준다더니 남편 되니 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려 하네. 남친일 때 나, 나, 나 3종 세트밖에 모르더니 남편 되니 소파, 리모컨, TV 3종 세트밖에 모르네. 남친일 때 내 마음에 감동만 주더니 남편 되니 내 마음에 감동만 주네. 남편아 조심해라. 그러다가 정말 남친 만드는 수가 있다. 여러분, 어렵습니다. 연애할 때는 강원도에도 가고 부산에도 가고 태안에도 가고 그래 가고 싶더니 결혼하니까 그런 마음이 온데간데 없고, 연애할 때는 시간 날 때마다 영화 보고 시간 날 때마다 집 가까운 데로 나가서 차 한잔 마시자더니 그 돈 아까워서 영화도 못 보고 집에서 비디오만 보는 남편, 쉽지 않습니다. 결혼하기 전과 결혼하고 난 후랑, 아니 가정에서 어머니에게 잘하고 아내에게 잘하고 자녀에게 잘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고넬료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만큼 그의 가정에서나 또 사회적으로도 존경받고 인정받는 참 잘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이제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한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넬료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경건한 믿음의 가정으로 잘 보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2절 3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이 고넬료가 베드로를 청합니다. 사람을 보내어서 베드로를 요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비로소 이 고넬료에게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를 듣게 되는 것이죠. 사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유대인이 베드로가 이방인한테 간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함께 음식을 먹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방인인 고넬료가 베드로를 요청한 것은 고넬료 역시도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베드로를 요청한 것이고, 베드로 역시도 하나님의 사도로 말미암아 고넬료의 집에 오게 되어진 모든 과정들을 다 고넬료의 집에 가게 되면서 처음으로 듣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베드로가 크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사람을 외모로 보고 나라와 민족과 혈통으로 구분하였는데, 그가 깨달은 것은 이제는 어느 누구라도 어느 나라라도 하나님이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다 받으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0장 34절 35절 말씀 앞에 있는 스크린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닫게 되었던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고넬료와 그 가정에서 받으신 것이 무엇일까요? 고넬료는 원래 로마 사람입니다. 이방인으로서 어쩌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고넬료와 그의 가정을 통해서 무엇을 받으셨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 본문 2절 말씀, 10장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첫 번째, 하나님께서 고넬료 가정을 통해서 받으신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한 사실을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경외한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 대하여 지속적으로 신앙의 삶을 살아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과 심지어 온 집안이라고 했으니 그가 거느리는 사람들까지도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함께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고넬료와 그 가정에 대해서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들은 하나님께 어떻게 여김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게 기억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받으신 고넬료의 가정의 그 첫 번째는 그 자신뿐만 아니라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가정을 기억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여기 2절 말씀을 통해서 고넬료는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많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플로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특출나게 많이 하는 것을 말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 로마 군인들이나 관료들은 자신의 높은 신분이나 지위를 이용해서 식민지에 약한 백성들을 착취하는 것이 보통인데, 이 고넬료는 어떻게 했다고요? 플러스, 더 많이 특출나게 남을 돕고 구제하면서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백성을 많이 구제하였기 때문에 그러한 열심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혼자 잘 되는 것, 나 혼자 예수 믿는 것, 그것은 성경적인 원리가 아닙니다. 내가 잘 되고 내가 잘 믿었으면 우리 가족이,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함께 예수 믿고 함께 잘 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실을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구제하기를 즐겨하십시오. 주의 이름으로 선행을 베풀고 남을 돕고 섬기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십시오. 오늘 우리 80세 이상 어르신들, 아마 우리 마리아 전도회 회원들도 처음으로 발을 씻겨드렸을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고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자신의 발을 내놓는 것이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어젯밤에 일일이 다 전화를 드렸습니다마는 어쩌면 이분들이 오늘 발을 내놓기에 앞서서 뽀독뽀독 발을 미리 씻고 오셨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시간을 통하여 예수의 섬김을 본받아 함께 섬기고 나누고 구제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또 하나가 뭐냐면 항상 기도하는 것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넬료가 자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본문의 문맥상 고넬료는 그의 가족과 그의 식구들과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란 사실을 보여줍니다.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때때로 모여서 기도합니다. 급한 일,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가족과 식구들을 모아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하나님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버이 여러분, 또 우리 성도 여러분, 부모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가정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을 위해서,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야 될 인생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책임이 우리 부모들에게 있는 것이죠. 오늘 고넬료, 비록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많은 이방인들 중에서도 이방인 구원 1호라고 하는 영예와 영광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기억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는 경건한 믿음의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결과가 무엇일까요? 우리 10장 3절, 오늘 본문 10장 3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하나님께서 믿음의 가정을 통해서 무엇을 주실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크게 두 가지 고넬료 가정에 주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자, 즉 천사를 이 고넬료 가정에 보내주셨습니다. 여기 이 3절에 보니까 고넬료가 기도하는 시간이 언제라고 했습니까? 제9시라고 했습니다. 이 제9시는 오늘날의 시간과 환산을 하면 6시간의 차이가 있으니까 오후 3시경이 되는 것이지. 그런데 이 오후 3시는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분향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오후 3시에 성전의 분향과 함께 경건한 유대인들은 그 시간에 맞춰서 기도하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니까 보통 경건한 유대인들이, 제사장들이 오후 3시면 제사를 하고 기도하는 시간인 것이죠. 그런데 이방인인 이 고넬료가 그 시간에 맞춰서 뭐하고 있다고요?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는 어떤 중요한, 어떤 바쁜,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시간을 지켜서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제9시쯤 되어 그 기도 시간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자를, 천사를 보내주셨다는 영적인 의미가 무언지 아십니까? 콜링이에요. 부르심의 순간입니다. 소명의 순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몇몇의 천사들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천사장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대표적인 천사장이 누가 있습니까?
가브리엘이 있죠. 그 천사들이 하는 일이 뭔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역할을 이들이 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천사를 고넬료의 집에 보내신 이유는 이 가정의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시고자 보내주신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정말 중요한 그 자리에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이 고넬료를 먼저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또 하나님이 고넬료의 가정에 보내주신 것은 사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10장 32절 33절인데요. 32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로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33절 계속이요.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맞습니다. 오늘 이 사건이 아니었으면 베드로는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고넬료가 주의 사자를 만나지 않았다면 베드로를 청하지 않았습니다. 주의 사자가 왔고 그 성령의 역사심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명하신 대로 베드로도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주의 사자가 와서 함께 주의 말씀 나누고 함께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가 대심방 기간이다 보니까 심방을 하면서 이 가정 저 가정 찾아가게 됩니다. 가정을 심방하면서 목회자인 제가 제일 준비하는 것은 그 가정을 위한 기도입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내어주신 대심방 일정표를 보면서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는지 살피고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또한 말씀을 준비를 하지요. 때문에 심방을 통해서 주의 사자가 함께 예배하는 것도 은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그 자리에 말씀이 있거든. 그 말씀이 있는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 그런데 이 주의 사도가 온다는 말을 듣고 고넬료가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10장 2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예, 고넬료는 베드로를 맞이하기 위해서, 주의 사자를 맞이하기 위해서 자기의 친척과 주변의 친구들까지 다 불러 모은.
자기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가까운 친척과 친구들까지 다 불러 모으더라는 이야기예요. 심방을 하면서 때때로 우리 심방받는 성도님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함께 심방받으려고 남편에게, 또 교회 잘 나오지 않는 자녀에게 심방을 받으니 목사님이 오시니 가능한 시간 맞춰서 함께 심방을 받자고, 함께 예배하자고 말하고, 그 사실을 아쉬워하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고넬료를 보았더니 베드로가 올 때에, 주의 사도가 올 때에 그가 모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말씀을 듣습니다. 왜요? 은혜의 자리니까요. 축복의 자리니까요. 그런데요, 왜 고넬료가 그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았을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사모함, 간절함. 말씀에 대한 사모함, 주님에 대한 그 간절함이 있기 때문에 그 간절한 순간들을 자신의 가족뿐만 아니라 친척들과 친구들까지 함께 불러 모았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가정은 경건한 가정입니다. 믿음의 경건한 가정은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가정입니다. 지금도 말씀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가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오늘 고넬료의 가정처럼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억하실 만한 경건한 믿음의 가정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고 찬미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넘쳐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을